가수 장민호님이 오래전 KBS 오디션 프로그램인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에서 렌민호로 우승할 당시 우승 파트너였던 가수 렌님. 이러한 렌님이 정말 오랜만에 싱어게인2라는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 얼굴을 비추셨는데요. 제가 얼마 전 이러한 렌님이 오랜만에 다시 얼굴을 비추시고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인 싱어게인2에 출연했다는 얘기를 여러분께 했던 적이 있었죠. 하여 제 개인적으로도 장민호님께서 이러한 싱어게인2에 나온 오랜 우승 파트너인 렌님의 무대를 봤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1월 10일 유튜브 채널 원더케이에 출연하신 장민호님은 이 같은 렌님에 대해 언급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1월 10일 유튜브 채널 원더케이에 출연하신 장민호님은 본인 등판이라는 컨텐츠에 출연하셨는데요. 본인 등판은 말 그대로 자신과 관련된 인터넷 글이나 영상을 직접 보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장민호님은 본인 등판 컨텐츠에서 렌님이 출연한 싱어게인2 방송을 직접 봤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렌님은 정말 노래도 잘하는 친구이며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닌 악기도 잘 다루고 음악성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라고 평했죠. 오래전 같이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에서 우승을 했지만 가수의 길이 험하구나를 느꼈을 텐데 지금이라도 많은 분들이 렌님의 음악성과 음악을 대하는 진중함을 이번 기회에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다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장민호님 역시 싱어게인2에 10호 가수로 출연한 렌님을 보고 감회가 새로우셨을 것 같은데요. 듀엣 파트너로 같이 우승을 차지했지만 이제는 서로 다른 각자의 길을 걷고 있는 장민호님과 렌님입니다. 두 분 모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